Paddle shift 이렇게 탕당당 당다당당당 이렇게 탕탕탕탕 막 이렇게 튕기는 거.
어, 맞아요. 이제 <laughs> 어, 이, 어, 이제 잘하시네.
<laughs> 유브이는 차단해야 되거든요.
<laughs>
주근깨.
알겠습니다.
기미. 비켜 비켜. <laughs>
I was searching in the ocean for your eyes. Started drowning, pulled me out, and we survived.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솔님입니다.
I was.
지금까지 비피디 채널에서 소개하지 않았던 바로 현대 쏘나타를 만나보러 왔습니다.
네. 그것도 N라인이죠.
네, <laughs> 차 알못이 아닙니다.
이전 저 이젠 중수.
아, 중수 정도?
네네.
<laughs> 기존에 쏘나타는 일 점 육 리터 터보 백팔십 마력의 엔진을 가지고 있었어요.
네.
하지만 이번에 드디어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이백구십 마력이나 되는 엔진이 들어갔습니다.
원래 백팔십 마력인데 이백구십 마력이 됐다고요?
네, 맞아요. 백십 마력이나 상승이 되었습니다.
N라인이면 똑같지 않나요?
코나 N라인 같은 경우는 출력의 변화가 아예 없었거든요.
네네.
근데 이번에 쏘나타 N라인은 확실히 변화가 있었습니다.
음.
심지어 벨로스터 N에 들어가는 디씨티 변속기까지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아, 그 운전의 재미 느끼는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paddle shift 이렇게 탕당당 당다당당당 이렇게 탕탕탕탕 막 이렇게 튕기는 거.
어, 맞아요. 이제 <laughs> 어, 이, 어, 이제 잘하시네.
<laughs> 멍청이 멍청이.
<laughs> 쏘나타 센슈어스 같은 경우는 풀옵션이 한 삼천삼백만 원 정도 됐거든요.
네네.
네, N라인 같은 경우는 삼천에서 삼천육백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아, 그럼 취등록세까지 하면 거의 사천.
아, 좀 비싼 차예요, 어쨌든.
아, 아, 저는 아반떼만 생각하다가 원래 쏘나타가 조금 비싸네요.
<laughs> 예. 예, 좀 비쌉니다.
아, 멍청이 멍청이.
어, 잘하신다. 솔님 따라하는 거구나.
네.
처음에 쏘나타가 나왔을 때 디자인 때문에 욕을 사실 많이 먹었었어요.
어? 이 차가 욕을 많이 먹었다고요?
네네네.
어, 이 차는 디자인으로 솔직히 욕 깔 게 없는데.
N라인에는 이렇게 지금 parametric dual 패턴 그릴이 적용이 되었는데요. 예전에 그릴이 이렇게 작았어요.
아, 그러면 되게 여기랑 또 차이가 많이 났겠네요.
네, 그래서 라이트하고 그릴의 공간이 좀 멀다 보니까 약간 뭔가 생선 느낌?
아, 그럼 비율이 별로 안 좋았겠다.
<laughs> 그런 느낌. 예, 그 아반떼에서 느껴지는 그 라이트하고 그릴이 연결되는 그런 느낌이 아니니까 이것도 나중에는 그렇게 변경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N라인답게 그릴이 다 하이 글로시로 처리가 돼 있고요.
그죠? 이거 그냥 쏘나타는 이 색깔 아니죠?
센슈어스는 이 색깔 맞긴 해요.
그냥 쏘나타.
그냥 쏘나타는 아닐 거예요.
센슈어스. 그쵸?
예.
왜냐면 그냥 쏘나타 봤을 때 실버였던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좀 더 호불호가 강하긴 했었어요.
어...
그릴 하단부 보시면 여기에는 이제 에어 인테이크처럼 구멍이 뚫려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는 뚫려 있진 않고요. 여기 에어 커튼이나 이거 브레이크만 식혀주는 구멍이 따로 뚫려 있습니다.
라인이 여기까지 그냥 끝까지 되어 있어요.
아, 이 본넷 라인이 앞까지 되어 있는 게, 그죠?
네네. 그래서 너무 좋네요.
여기 보시면 디알엘이 되게 특이하죠?
디알엘이 그라데이션이네요.
네, 맞아요. 그라데이션이에요.
여자는 그라데이션 되게 좋아, 좋아하거든요.
아, 아, 네.
손톱도 그라데이션 좋아하고 눈도 그라데이션, 염색도 그라데이션.
아, 네. <laughs>
사실 밤하늘도 보면은 그라데이션인 거 알아요?
네. 어디요? 아, 밤하늘.
밤하늘이요.
아, 밤하늘 같은 느낌이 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N라인이니까 N라인 전용 휠이 이렇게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인데 뭔가 지그재그 패턴처럼 돼 있어가지고 되게 고성능의 느낌이 나요. 저 안쪽에 low steel pad가 적용이 돼가지고 어, 브레이크 성능도 훨씬 좋아졌다고 합니다. 이 점 오 리터 엔진에서 이백구십 마력까지 뽑기 때문에 브레이크 성능이 좋아야 제동력이 확실히 보장이 되겠죠.
네. 그리고 N라인 하면 휠이죠.
맞아요. N라인 같은 경우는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처리가 돼 있고요. 사이드에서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사이드 스커트예요.
아, 여기가 블랙으로.
네, 그리고 상당히 튀어나와 있어.
맞아요. 그래서 되게 공격적이고 스포츠카 느낌이 훨씬 더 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사이드에서 딱 보시면 이 검은색 때문에 이 폭이 더 얇아 보여요.
사이드 스텝인 줄 알았어요.
아, 사이드 스텝인 줄 알았어요?
네.
<laughs> 한번 밟아보세요.
밟고 거의 올라가는 줄. 밟고 이렇게 거의 밟고 올라갈 수 있을 정도예요.
<laughs> 그만큼 튀어나와 있다.
네네.
C필러가 진짜 유려하게 빠져있죠.
네.
그리고 리어 보시면 진짜 스포트백처럼 완전 그냥 쿠페형이에요. 쿠페형.
쭉쭉 쭉 빠졌는데?
네, 쏘나타는 저희가 리뷰를 처음 하는 거라서
제타 안 되면 쏘나타도 생각해 볼 건가 봐요. 저.
제타를 못 받게 되면 <laughs> 아, 될, 될지 말지.
네, 저 오십 퍼센트라고 했거든요. 어, 네, 확률이.
이 리어 쪽은 사실 N라인이라고 해서 크게 변화된 부분은 찾기가 좀 어려워요.
근데 약간 이거 그랜저 느낌도 나네요.
그죠?
그쵸? 약간 패밀리 룩 맞추려고.
네, 맞아요. 요즘에 사실 패밀리 룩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 게 이렇게 리어 램프를 일자로 하는 브랜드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이제는 너도 나도 하고 있어요.
음, 그렇긴 해요. 맞아.
너도 나도.
맞아. 다 트렌드니까 역시 한국은 유행에 민감한 나라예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틀린 부분을 굳이 찾자면 dual twin tip 머플러가 적용이 돼 있어가지고 여기 끝에 저기 끝에 이렇게 적용이 돼 있어서 훨씬 엉덩이가 빵빵해 보이고 이제 리어 스포일러처럼 이렇게 적용이 돼 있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까지 이제 리어 램프가 들어와서 좋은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이게 리어 램프 겸 스포일러의 역할을 하는 거죠.
네네. 트렁크 먼저 봐도 될까요?
그럼요.
어디에 있니?
어, 정답. 어, 쏘나타는 그래도 마무리가 잘 돼 있네.
네. 어?
아반떼랑 다르네.
네, 확실히 쏘나타는 세단이어서 확실히 낮긴 하네요.
예, 낮지만 어쨌든 공간감은 좀 괜찮게 있어요.
막 제가 한 어느 정도까지 가냐면,
나오세요. <laughs> 어, 손 다, 이렇게 해야지 닿네요, 손이. 그만큼 좀 깊게 들어가 있는 트렁크 공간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조금 아쉬운 부분은 여기 트렁크의 턱이 좀 높아요. 왜냐면 이 번호판 가드가 밑에 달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음, 그리고 여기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
진짜 큰 공간이 있네요.
네, 여기 세차용품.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음.
솔님 빼곤 다 들어갑니다.
네, 저는 못 들어가요.
네. <laughs> 깜빡이는 이 안쪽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요. 전면부에 있는 깜빡이는 디알엘이 사라지면서 이 하단부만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에 사이드 미러에 이렇게 또 들어오네요.
어, 차복등에도 들어오고.
음. 대망의 실내 한번 들어가 볼까요?
고고!
비피디? 그레이구나.
어, 실내가?
네.
아, 이거 쏘나타에서 처음 적용되는 실내 컬러입니다.
근데 되게 고급지다.
첫 느낌이 고급지다.
고급지다. 그리고 되게 오묘하다.
오묘하다.
약간 그 그레이에 어떤 걸 한 방울 넣었냐면, 맞아요.
네, 카키. 완전 차가운 그레이가 아니라 약간 웜 그레이?
맞아요.
따뜻한, 네, 따뜻한 그레이에 N라인을 상징하는 이렇게 빨간색 스티치들이 곳곳에 적용이 돼 있고요.
따뜻한 그레이예요.
이번 N라인의 가장 큰 특징은 모든 크롬을 다크 크롬으로 적용했다는 점이에요.
어.
도어 캐치나 이런 스피커 같은 경우도 다 다크 크롬으로 적용이 됐어요.
그리고 여기 전체가 다 이 그레이예요.
오, 오, 시트가 완전 달라졌네요.
좀 잘 만들었네. 네.
모양 자체가 벨로스터 N 이번 거 말고 수동 미션 들어간 거 있잖아요. 그거 시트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네네. 어, 저 옛날에 이거 많이 했는데. 비피디?
<laughs> 이게 알칸타라가 적용이 된 시트고요.
예. <laughs> 지우고.
어? 상당히 단단하네요.
그쵸?
오, 엄청 단단해요.
이게 튕겨, 튕겨 나와요.
그리고 사이드 bolster도 물렁물렁한 게 아니라 진짜 단단합니다.
음. 피디님, 저는 여기 딱 들어오자마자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썬루프요?
네.
파노라마 썬루프가 엄청 크게 열려요.
맞아요. 아, 여, 저기 끝까지 열리네요.
네, 십 점 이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들어갔는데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충분히 시인성이 좋아요. 왜냐면 앞에 좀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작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드네요, 저는.
그죠?
네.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클러스터가 적용이 됩니다. 시인성 정말 좋죠.
네, 이건 진짜 정확하게 보여요.
드라이브 모드를 한번 바꿔볼게요. 커스텀, 스포츠 플러스, 스포츠, 노멀.
음.
그리고 이 시트가 아까 알칸타라가 적용이 됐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역시 통풍이 있습니다.
이거는 통풍 없으면 큰일 나요.
아니, 통풍이 없어요 원래. 이런 알칸타라가 적용된 것들은 통풍이 없습니다.
그럼 땀티 나요.
<laughs> 땀티나요 진짜. 엉덩이 땀티납니다.
그냥 그러면 그 땀티를 감수하시고 타시는 거예요?
네, 다들 그렇죠.
여러분?
큰일 나요, 엉덩이 피부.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보시면 여기가 다크 크롬이 적용되어 있고요. 하단에 딱 N 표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외부가 더 예쁘네요.
아, 실내보다는 실내는 약간 아쉽다.
어, 조금 아쉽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아. 근데 대시보드가 되게 많이 누워져 있어요. 깎였어요. 나무 깎듯이.
맞아요. 여기는 다 가죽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지만 여기 보시면 다 우레탄입니다. 이게 조금 아쉽죠.
네.
기어 노브는 버튼식 기어 노브인데요.
네.
이 하단에 여기도 N이라고 포인트가 딱 적혀 있어요.
그리고 다 오픈 형식이에요.
그래가지고 핸드폰도 이렇게 바로 탁 놓으면 바로 보이죠.
음, 네, 맞아요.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도 핸드폰 넣을 수 있는, 뭐 간단하게 넣을 수 있는 이렇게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음.
맞아요. 그리고 커버링이 없어가지고 약간은 아쉽지만,
그리고 여기는 작은 음료, 여기는 큰 벤티도 넣을 수 있는 음료.
네. 음,
보시면 여기는 크네요. 되게 크다.
음, 어, 나쁘지 않은 공간을 자랑합니다.
음, 음, 음.
공조기 버튼들은 뭐 우리가 알던 그 쏘나타가 똑같아요. 그냥 그랜저 같아요, 그냥.
아, 그랜저가 조금 더 예쁘죠. 여기는 야, 죄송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게 예쁘진 않지만 그래도 마감 처리는 잘 되었다.
괜찮게 했죠?
네.
네. 뒷자리로 가볼까요?
네.
고고!
고! 비피디? 아, 쏘나타는 확실히 가족차로 겨냥한 거구나.
딱 타보니까 알겠죠?
네.
<laughs> 공간감이 <laughs> sunshade까지.
네, 그리고 이 sunshade 하고 파노라마 선루프부터 딱 알아차렸어야 됐는데 너 진짜.
<laughs> 아무래도 이게 쿠페형 세단이기 때문에 이열 머리 위까지 이렇게 연장이 되진 않고 이 앞에서 끊겨요.
근데 저는 완전 여기까지 하는 것도 탁 트여서 좋을 때도 있지만 너무 햇빛 해가지고 이렇게 가릴 때가 있었어요.
아, 그 정도.
어, 어.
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음, 음.
네네네. 무릎 공간 어떠세요?
하나, 둘, 셋, 넷.
아, 네 개? <laughs> 한 세 개 정도?
네.
어, 머리 공간은요?
머리 공간은 하나, 둘.
하나 반. 아, 이게 쿠페형이지만 그래도 공간감이 좀 좋은 게 의자를 각도를 보시면 약간 이렇게 떨어지는 각도라서 엉덩이가 푹 파입니다.
어, 맞아요.
그리고 등받이 각도도 생각보다 눕혀 있어요.
아빠한테 징징 안 거릴 자신 있습니다.
아, 충분히 있죠.
네. 그리고 일단 이 좌석이 넓어요.
아, 안장이 N라인이니까 이렇게 알칸타라가 똑같이 적용이 돼 있습니다.
네.
뒷자리는 통풍은 안 되고 이렇게 열선만 적용이 돼요. 두 단계로.
아, 통풍이 안 돼요?
네, 뒷자리는 안 됩니다.
아, 그럼 또 땀띠 나겠네. 저는 그럼 여기 앉아야겠다.
가운데?
<laughs>
이 센터 터널이 어느 정도는 조금 올라와 있는 정도라서 앉을 수는 있어요, 뒷자리에.
여기요? 여기 충분히 앉을 수 있죠.
네. 네.
이렇게 있네요.
음, 컵홀더가 그냥 적용이 돼 있고요. 에어컨 토출구 구멍이 그냥 뭐 예쁘지도 않게 그냥 적용이 돼 있습니다.
음.
충전 단자가 하나 적용이 돼 있네요.
네네.
이 차량은 진짜 솔님 말씀대로 가족차라는 게 뒤에 보시면 리어 윈도우에도 이제 sunshade가 자동으로 적용이 돼 있어요. 원래 이 정도 급 세단에는 적용을 안 해주거든요.
아, 아기를 조금 생각하셨나 봐요.
그죠, 그죠. 약간 이건 혜자 옵션이긴 하죠.
감사하네요.
<laughs>
유브이는 차단해야 되거든요. 주근깨.
알겠습니다.
기미. 비켜, 비켜!
<laughs>
지금까지 쏘나타 N라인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네.
총평을 해주시자면?
저는 쏘나타 N라인 하면 그냥 디자인만 바뀌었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마력이 너무 진짜 월등하게 상승했기 때문에 운전 재미도 느낄 뿐더러 그리고 가족이 탈 만큼 넓은 네, 실내 공간을 보여주기 때문에 꼭 남성분들 그리고 가족끼리 한번 꼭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월등하게. 네. 실내 공간. 맞아요. 저도 어, 이왕 N라인을 살 거면 블랙, 화이트 이런 거 말고 약간 이렇게 비비드한 색깔을.
네. 네. 빨간색 진짜 잘 빠졌어요.
맞아요. 이런 빨간색에 이런 휠 옵션 있죠? 이런 거 탁 넣어주셔야 돼요.
블랙, 무조건 블랙 가져야 돼요.
여기에 이렇게 M 퍼포먼스, 브레이크, 코일 스프링까지 넣어줘서 이게 downforce 한번 해주시면 포스가
그러면 제가 그 제 차 못하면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제타 못하면?
네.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laughs>